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십자가의 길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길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갑시다. 오늘도 은혜 받읍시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수요일 날 제가 아무래도 언젠가는 이거를 설치해야 될 것 같아서 전 더 빠르게 이제 아크릴 가림막을 설치했는데, 제가 예배를 드리고 이제 유튜브로 저희 교회 영상을 한번 제가 테스트 시범 삼아서 봤습니다. 어떻게 나왔을까 그랬더니 역시나 제가 또 생각했던 것 같이 이게 반사가 돼가지고 지금도 반사가 돼서 화면으로 보이는데 저 뒤에 있는 테이블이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참 저는 이제 눈에 거슬립니다, 사실은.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지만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이 테이블이 보여도 테이블을 보지 마시고 제 안에서 역사하시는, 아멘이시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십자가의 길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눌 텐데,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요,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선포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당대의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죠. 그래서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소경도 눈을 뜨게 하시고 혈루병 여인의 모든 병도 치유하시고 백부장의 종도 치료하시고 많은 이적과 기적을 나타내시는데, 꼭 그럴 때마다, 그렇죠? 그럴 때마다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이 누구이기에 이러한 기적과 이적을 행합니까? 당신이 누구이기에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까? 라고 항상 방해놓고 힘들게 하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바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님의 당시의 그 사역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꼭 하나님의 일하실 때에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리고 예수님에게 귀신이 들렸다까지 얘기했던 사람들이 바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요, 내 안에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정말 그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그 기적과 이적은 그냥 성경에만 나오는 역사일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은지 나를 한번 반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따라합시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는요, 시대를 초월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그 역사하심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럼 누구에게 하나님의 역사와 초월하심이 나타나느냐? 따라합시다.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을 소유한 사람에게, 아멘이시죠? 그 믿음을 소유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냐? 나를 믿고 내 환경과 상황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떠한 사람을 의지하고 그 사람의 말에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신뢰해 드리십시오. 오늘 우리의 시대가 너무나도 힘들고 코로나 블루로 많은 사람들이 우울감에 있고 또 많은 젊은이들이 극단적인 자살을 선택하고 정치와 경제와 외교와 모든 전반적인 사회 가운데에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경제가 지금 내가 인생에 경험할 수 없는 최악의 길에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러한 상황 가운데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의지합시다. 예수님을 신뢰합시다. 여러분, 이때가 나의 영적인 성장을 이룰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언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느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어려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돌파해 나갈 때에 영적인 성장이 있는 것이지, 여러분, 내가 좋을 때에 신앙생활 잘할 수 있을 때에 다른 사람들처럼 언제나 이렇게 평화로울 때에 영적인 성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요, 연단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인생에 정말 겪어보지 못한 악한 일이 있을 그때에도 말씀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 영적인 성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요, 오늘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봉독했는데 이 고린도 교회에도 굉장한 어려움과 문제가 있던 교회가 사실 고린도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가 어떤 곳이었냐? 이 고린도 지역은요, 많은 우상 숭배가 가득했던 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입니다. 왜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많은 우상 숭배들이 있었느냐? 여러분, 고린도라는 이 지역은요, 항구 도시였고요, 모든 해상의 교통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많은 나라와 민족의 사람들이 이 고린도 지역에 와서 자신이 믿는 하나님, 그렇죠? 자신이 믿는 그 신을 섬겼던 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 가운데에 굉장한 혼합주의와 다원주의와 이방신을 섬기는 것이 끊이지 않았던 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는데, 여러분, 바울이 그곳에 가서 뭘 개척해요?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그렇죠? 교회를 우상숭배가 가득한 곳에 개척했습니다. 근데 이 또 고린도 교회가 어떤 지역이었냐면 음란함이 정말 굉장히 횡행시되고 많은 사람들이 음란 가운데에 젖어 있던 곳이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그 그리스 문화를 가진 많은 사람들이요, 그곳에서 아테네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는데 그 아프로디테 신전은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1,000명의 1,000명의 사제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1,000명의 여사제들이 그냥 여사제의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타락하면서 말하자면 그 1,000명의 여사제들이 굉장히 환락의 도시, 그런 유흥을 하고 자신의 몸을 파는 그런 도시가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에 이 고린도 지역은요, 징벌하고 징계하고 버리셔야 될 땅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상숭배가 가득하고 음란함이 가득하고, 그렇죠? 만연한 그런 쾌락주의에 빠져있는 도시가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는데 하나님은 바울에게 사명을 주시고 소명을 주셔서 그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게 하십니다. 아멘. 근데 교회가 개척되고 나서도 그곳 안에 많은 그리스도인조차도 음란함에 빠지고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며 아주 원수마귀의 공격이 끊이지 않았던 곳이 바로 고린도 교회였는데, 여러분 오늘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오늘 사도 바울이 어떤 진단을 내냐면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말씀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한 번 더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맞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이 고린도 교회의 만연한 음란함과 범죄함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문화들과 사상들이 팽배했던 시대인데, 그렇죠? 그 시대 가운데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믿지 못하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무엇입니까? 나자렛에 태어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 구원자이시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따라합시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이제 제자들과 많은 초대교인들이 전도하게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고린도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여겼느냐? 미련하다라고 여겼습니다. 어떻게 여겼다고요? 미련하다라는 거예요. 전혀 이성적이지 않고 전혀 과학적이지 않고 전혀 비논리적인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라고 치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죽은 사람이 3일 만에 부활하며 어떻게 그 죽은 사람이 다시 부활하여서 영체의 모습 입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다시 하나님 나라에 가셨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고린도의 지역에 있는 수많은 우상숭배를 하고 쾌락주의에 빠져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십자가의 도를 어떻게 여겼냐? 배척하고요, 미련한 자들처럼 여겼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따라합시다. 구원받은 사람은 십자가의 도가 능력이 됨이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서 중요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 이 십자가의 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요, 그 시대 가운데에 어떻게 됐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 이 시대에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요, 여러분, 우리의 말에나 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고 착각하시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 아, 목사님, 저는 말주변이 없어서 전도를 잘 못해요. 저는 잘 전도하는 게 힘들어요. 제가 말을 잘하지 못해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요, 너의 입과 말로 전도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도함에 있어서요, 전도함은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그냥 선포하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사람이 믿던지 믿지 않던 간에 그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성령님이 나에게 주신 그 감동과 감화를요, 그 사람에게 말하고 전하는 거예요. 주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죄와 가난과 어려움과 지금의 모든 죄 속 안에서 구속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실 것입니다. 아멘. 아주 간단하고 명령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이 나타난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아무리 쾌락주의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고 십자가의 도가 그 사람들에게 받아들이지 않았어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요, 그 사회 가운데에 그리고 만연했던 그 어두웠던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있느냐? 나를 위해 2000년 전에 죽으신 그 십자가의 은혜가 정말 나의 것인 그리스도인들은요, 그의 삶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왜냐? 여러분, 우리의 삶과 그 인생을 나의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세상의 죄의 유혹을 나의 힘으로 끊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지역에 만연했던 모든 음란함과 쾌락주의와 우상숭배를요, 내가 끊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주인이 되실 때에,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권자가 되실 때에 그 모든 것들을 끊어낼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라. 여러분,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면요, 주님에게 내 마음을 내어드리면요, 여러분, 주님이 그제서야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오늘 고린도 교회도 동일합니다. 수많은 문제들이 산적했죠. 그들 안에 송사가 있고 다툼이 있고 싸움이 있고 음란하고 세속적이고 별반 교회와 교회 밖의 삶이 다르지 않는 그 성도들 가운데에 오늘 사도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십자가의 도를 지켜라. 아멘이십니까? 십자가로 다시 돌아가라라는 거예요.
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힘듦과 어려움의 문제들이 생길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라합시다. 십자가를 붙들어야 한다. 여러분, 이 시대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무엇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느냐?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내가 감당하지 못한 시험들이 있습니까? 유혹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때에 우리는 십자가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8절의 말씀처럼 십자가의 도가 여러분 멸망하는 자들에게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어떠한 자들에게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은요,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이런 시대 가운데 꼭 예배드려야 되느냐, 꼭 그렇게 유난을 떨어야 되느냐, 이런 말을 하죠. 하지만 여러분, 믿는 자, 구원을 받은 자는요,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통해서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내가 십자가 앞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19절 말씀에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여러분, 당시 이 헬라 문명의 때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그리스 문명은요, 굉장히 그런 사고의 전환과 많이 깨어있는 시대였습니다. 이성적으로 뛰어난 시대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십자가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요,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 당시에 지혜 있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이 말하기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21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20절에서 우리나라 이제 한국어 번역으로는 선비라고 얘기했지만 이 어원의 뜻을 찾아보면요, 바로 어떤 학위를, 그러니까 박사학위라든지 그런 학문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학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대의 지혜에 있는 학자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이 세대의 변론가라고 얘기한다면 오늘날로 말하면 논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논설을 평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어떤 논증을 하고 논객을 할 수 있는, 그런 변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오히려 되묻고 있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의 지혜와 지식만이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여러분, 세상의 지식과 지혜와 세상의 지혜는요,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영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를 보더라도요, 오늘날 우리가 지금 살았던 과학의 발달만 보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옛날에는요, 모두가 이 우주의 중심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지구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또 예수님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우주의 중심이 지구라고 믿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이 우주의 중심이 지구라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죠. 태양을 중심으로 모든 해와 달과 모든 행성들이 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잘못된 생각과 학설을 그 당시엔 다 믿었습니다. 그렇게 1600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들이 믿게 돼요. 그리고 16세기가 지나서야 이제 이 모든 학설들이 잘못되어 있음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의 지식과 지혜는요, 언제나 한계가 있는 거예요. 시대가 거듭하면 다른 학문이 나오고 다른 학설들이 나와서 이런 것들이 밝혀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아무리 화려한 문명, 화려한 지식과 헬레니즘 그런 문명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 모든 지식과 지혜들은 결국 한계가 있다. 이해가 되시죠? 사람의 모든 것들을 다 다룰 수 없는 것이 사람의 지혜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은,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은 영원토록 유일무이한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그 말씀의 가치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 말씀을 보게 되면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아멘이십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직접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 내려가서 읽어보면 요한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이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이 독생자 예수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이 세상의 어떤 지식과 지혜는 멸망되고 끝나버리고 결국 다른 학설이 나오면 그 모든 것들이 거짓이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만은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만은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아멘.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어떤 이론으로 절대 알 수 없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속함을 받고 죄 사함을 받는 것을 세상의 지식으로 절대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이 바로 그 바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이 배우고요, 지식이 많고 학위가 있고 가진 것이 많다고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십자가의 구속사의 은혜를 세상의 지식과 그 어떠한 것으로 풀 수 없고 해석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오늘 바울이 얘기하고자 했던 그 메시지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무엇이냐? 십자가의 도가 이처럼 멸망하는 자들에게, 이미 그들은 멸망하는 자라고 바울은 얘기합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좀 깊이 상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정말 그 십자가의 도를 따르고 있는 자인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자인가? 아니면 교회는 다니고 신앙생활은 하지만 십자가의 도를 모르고 살아가는 멸망에 속한 사람들과 같이 생활하고 있진 않은가? 우리가 나의 신앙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관찰해야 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오늘 성경의 말씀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 이 세상의 그 지혜가 하나님을 절대 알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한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전도하다의 그 어원을 찾아보면요, 전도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어원은 선포하다, 공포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이 어떠한 사람을 설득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어떠한 문제를 설득하여서 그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 중에 내가 잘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나의 마음을 잘 쏟아내면 하나님이 나의 말에 귀 기울이시고 그 말씀에 설득당하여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No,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설득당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럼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에, 그리고 어쩌면 고린도 지역과 같은 이 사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힘들고 어렵고 방탕하고 음란하고 쾌락주의에 빠져있는 이 시대를 우리가 바라볼 때에, 여러분, 그 가운데의 고린도의 교회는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은혜를 전한 줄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내가 그 십자가의 은혜 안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를 할 때에 성경의 말씀처럼 나의 능력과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아멘이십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모습을 보시고 전도는 정말 미련한 것으로 나는 그냥 전하기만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그 집안과 그의 가정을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오늘 이 시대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길이 아닌 세상의 넓은 길로 가려고만 합니다. 아버지, 그때에 우리가 정말 십자가의 길, 그 길만이 하나님의 능력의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모든 죄된 마음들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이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이 씻음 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